한국 배구는 일본을 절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바로 어제인 칠월 삼십일일 한국 여자 배구팀이 오 세트에 십일 대 십삼으로 일본에게 끌려가자 일본 네티즌들이 한 말인데요. 하지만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이 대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지난 삼십일일 일본 도쿄 아레나에서 열린 A조 예선 사 차전 일본과 경기에서 오 세트에 십일 대 십삼으로 끌려가던 한국은 십사 대 십사 듀스를 만드는 데 성공했고 일본의 범실로 매치포인트를 잡은 뒤 마지막 포인트를 잡으며 길었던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삼 연승을 만든 한국은 조별 예선 전적 삼 승 일 패로 남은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팔 강 진출을 확정했던 것입니다. 반면 천구백육십사 도쿄올림픽 금메달팀인 일본은 팔 강 진출을 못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날 여자 배구 한일전에서 한국을 이길 줄 알았던 일본은 대한민국 여자 배구 대표팀의 역전으로 일본의 팔 강 티켓을 빼앗아갔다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 네티즌들은 일본 선수들에게 비난을 퍼붓기 시작했던 것인데요. 사상 최저의 일본 대표 전원 해고하라. 일본이 여자 배구를 위해서 많은 투자를 했는데 이 정도 실력의 일본 국가대표인 게 부끄럽다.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뛴 선수들에게 위로와 응원을 못해줄 망정, 선수들에게 심각한 비난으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있는 일본인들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일본은 선수들에게 채찍질이라는 핑계로 악플을 멈추지 않는 상황입니다. 테니스 세계 랭킹 이 위인 오사카 나오미는 지난 이십칠일 도쿄올림픽 여자 단식 삼 회전에서 세계 랭킹 사십이 위 체코 선수에게 패배하자 오사카를 응원하던 일본인들이 돌변했습니다. 이후 오사카 나오미의 태도에 문제가 있으며 안티가 많다는 일본 언론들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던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일본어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일본인이냐며 오사카 나오미 선수를 조롱했습니다. 또한 오사카 나오미가 인종차별 반대운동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는 것에 대해서 스포츠 스타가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건 옳지 않다면서 오사카 나오미의 행동이 비판을 자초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기에서 졌을 뿐인데 일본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간판 스타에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 반쪽짜리 일본인으로 전락했던 것입니다. 현재 일본 매체에서는 일본 선수들이 올림픽 경기를 뛰는 것을 심적으로 부담스러워한다며 부디 선수들을 향한 비난은 자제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반면 도쿄올림픽에 참가한 한국 대표 선수들이 메달을 놓쳐도 한국은 선수들에게 비난과 조롱이 아닌 조국을 위해 잘 싸웠다며 응원하는 반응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본 일본 선수들은 금메달을 못 따면 죄인 취급하는 일본보다 차라리 한국 국적을 바꿔서 한국인들에게 응원을 받고 싶다는 일부 선수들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일본인들은 악플도 선수들의 관심이라는 황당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여자 배구 대표팀이 한국에게 진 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일본은 배구를 위해 한국보다 지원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는데 진다는 게 말이나 되는 것인가? 한국에게 패배한 선수들에 대한 비난은 당연한 것이나 다름없다. 올림픽 메달을 일본에게 가져다 주지 못한 것 때문에 선수들이 심각한 악플을 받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주변국 한국을 보면 그들은 예선전에 탈락하는 선수들에게도 잘했다고 박수치고 있다고 했다. 일본의 국민성은 한국보다 뒤떨어지는 후진국이잖아. 한국이 예선전에 탈락한 선수들을 박수치는 것은 응원이 아닌 선수들을 비꼬기 위해 하는 것이 틀림없다. 현재 멕시코전에서 한국 골키퍼가 연달아 골이 먹히자 개인 에스엔에스까지 찾아가서 악플을 다는 한국은 일본보다 더한 악질들이다. 한국인들이 메달을 따지 못한 선수들을 응원한다고? 한국 선수들이 금메달을 따지 못하고 은메달을 딴다면 그들은 일본보다 더한 모욕을 할 것이 분명하다. 한국인들은 과거부터 남을 헐뜯고 욕하는 것을 좋아하는 개발도상국인 나라인 것이다. 당신이 직접 한국 커뮤니티나 뉴스 댓글을 찾아서 번역해보길 바란다. 대부분 댓글이 따뜻한 격려가 가득한 반응이 대부분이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무조건 한국은 그럴 일 없다고 부정하고 있으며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고집하고 있는 것이다. 최근 일본 선수 중에 한국 국가대표로 가고 싶다고 발언한 선수들을 정부가 찾아서 모조리 일본을 추방시켜야 한다. 그들은 일본의 막대한 지원을 받아놓고 그런 말을 한다고? 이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으며 그들을 일본인이라고 부르지 말아야 한다. 얼마나 일본인들의 악플이 심각하면 매년 선수들이 은퇴를 선언하고 우울증까지 터지고 있다. 이래도 일본인들은 죄책감 따위는 느끼지 못하는 것인가? 우리는 선수들의 인권조차 생각하지 않고 그저 메달 색깔로만 판단하는 인간들이잖아. 한국 선수들이 매너가 없다는 말은 우익들의 선동질에 불과하다. 얼마 전 한국의 조구함 유도 선수가 결승전에서 우리나라 유도 선수에게 패배했음에도 손을 번쩍 들어주며 매너 있는 모습을 보였다. 반대로 일본 선수가 한국에게 손을 들어줬으면 심각한 악플이 달렸을 것이다. 일본인들은 한일전에서 패배한다면 죄인보다 심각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 반면 한국은 한일전에서 패배한 선수에게도 끝까지 잘 싸워줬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잖아. 우리는 한국인들의 스포츠 정신을 본받아야 한다. 한국은 경기에 패배하면 다른 선수들과 악수조차 거부한다고 들었다. 그만큼 전 세계에서 매너가 좋지 못한 나라인 것이며 일본과는 비교도 안 될 국민성을 가진 것이다. 반면 일본 선수들은 승패를 떠나서 박수칠 줄 아는 아름다운 올림픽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한국과 비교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예로부터 일본은 패배한 선수들에게 응원이 아닌 따끔한 충고를 하는 것이 일본의 문화다.
반면 한국은 말로만 격려하고 있지 속으로는 선수들을 욕할 것이 분명하다. 현재 일본 선수들이 가장 우려하는 것은 일본인들의 악플 때문에 경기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다. 일본인들은 도쿄올림픽에 광적으로 미쳐 있으며 메달 색깔이 금색이 아니면 비난과 조롱이 쏟아지고 있다. 일본인들은 한국보다 선진인이라고 자칭하지만 선수들에게 대하는 태도부터 한국과 비교가 불가능하다. 우리는 선수를 모욕하는 댓글이 절반을 차지하는 반면 한국은 선수들이 열심히 싸웠다며 칭찬과 응원을 하고 있잖아. 우리는 한국의 문화를 배워야 한다. 오사카 나오미도 일본을 위해 도쿄올림픽에 참가했다는 소식에 고맙다며 응원했지만 체코 선수에게 예선 탈락하자 백팔십 도 돌변해서 악플이 쇄도하고 있다. 일본까지 와준 선수에 대한 존중과 배려는 전혀 없고 오직 메달도 못 따면서 일본에 왜 온 것이냐며 비난하고 있다. 과거 한국인들은 금메달을 따지 않으면 본국으로 돌아오지 말라고 할 정도로 메달에 집착한다고 들었는데 이것은 거짓말에 불과했다. 현재 일본인들의 지나친 악플에 많은 선수들이 한국 대표팀으로 뛰고 싶다는 반응까지 나온 것이다. 우리나라는 최소한 금메달을 따오지 못한다면 선수들의 가족들 에스엔에스까지 찾아가서 비난하는 상황이다. 일본인들은 실제로는 열심히 했다고 응원하지만 익명의 온라인에서는 도를 넘는 댓글로 선수들을 못살게 괴롭히는 인간들이다. 솔직히 여자 배구에서 한국이 오 세트의 역전승을 거두자 나도 모르게 박수가 저절로 나왔다. 그들은 지고 있는 상황에도 할 수 있다며 팀워크를 다지는 것에 감동이었다. 승패를 떠나서 한국인들의 스포츠맨십은 일본이 본받아야 할 점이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